I'm shy girl.
혹시 남학생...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오? 뭐 있어요?
오!
뭐? 라임 안녕!
뭐지?
<laughs> 라임아, 오늘은 전에 약속했던 촬영을 하려고.
게임?
<laughs> 그게 아니고요. 라임이 왓츠인마이백 한번 하기로 했던 거 기억나?
그게 뭐야?
한번 소개해줄까? 응? 잠깐만 마이크 좀 갖고 올게. 응? 손 씻고 와. 가방 놓고 손 씻고 와. 지금 방에 가면은 혹시라도 뭔가 증거인멸을 할 수 있으니까 가방은 여기다 내려놔. <laughs> 가방 여기다 내려놓고 괜히 공부 안 하는데 공부하는 척 하려고 여기다가 문제집 같은 거 넣고 그럴 수도 있잖아? 자, 준비 다 되셨죠?
네.
네, 선생님.
네.
라임이는 평소에 가방을 책가방 하나와 보조 가방을 가지고 다닙니다.
책가방. 네.
뭐부터 소개해 주실래요? 가방 먼저 할까요?
네.
가방 한번, 겉에도 이미 뭐가 많네요. 아, 이거는 물병. 작두콩차를 타서 아침에 학교에 갑니다.
네.
물병이 있고요. 혹시 부두리가 있습니다.
있고요.
응?
부두리는 필수지.
근데 엄마는 이걸 사준 적이 없는데 이거 뭐지?
이거 친구가 줬어.
아, 친구가 선물로 준 거야?
응.
아, 혹시 남학생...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여기 봐봐요, 라임이. 우와, 라임아.
응?
가방에다 이렇게 대롱대롱 갖고 다니면 무겁지 않아?
안 무겁던데?
안 무거워?
응.
응.
친할머니가 준 거야.
야.
이렇게 꼬리를 당기면 몸을 떨어.
어. <laughs> 응. 아이. <laughs> 자, 이거는 부두리요.
얘는 귀엽죠?
야.
눈이 아주 똘망똘망하죠?
야.
그리고 이거는 알지? 이거 이삭 토스트 찰카기도 있어요.
알아. 맞아, 이거 사진 찍히는 거. 귀여워. 응.
응. 이건 이제 학교에서 준 거.
학교에서?
응. 안전지킴인가 무엇인가.
아, 그래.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내 name tag.
맞아, 우리 서울 여행 갔을 때 인사동 가서 이거 라임택, 아, 라임택.
<laughs>
<laughs> Name tag 라임이 만들었었어요?
응.
라임, 맞아. 이렇게 달고 다니시는군요.
네.
되게 무거워 보이는데?
안 무거워요.
안 무거워?
안에 아무것도 없어.
안에 <laughs> 겉에만 입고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
자, 그럼 제일 작은 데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여기 밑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네. 아무것도 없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는, 여기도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은데 내가 여기다 뭘 넣은 기억이 없는데?
없어요? 오? 뭐 있어요?
뭔가 종이 쪼가리가 만져졌어.
<laughs> 뭔데요?
꽤 많은 것 같은데 이 즐거움은!
뭔데? 쓰레기 아니야?
머니!
어?
이게 왜 있지?
라임아, 뭐야? 야, 너 학교에 돈을 이렇게 많이 갖고 다녀도 돼? 13,000원?
아, 이거 그거네. 현장 체험 학습 갈 때 엄마가 용돈 줬던 거가 아직도 안 빼고 있었네.
그때 돈 하나도 안 썼어?
응.
기념품 같은 거 안 샀어?
응.
얘는 돈을 줘도 돈을 안 써.
어? 이건 뭐지?
뭐 있어 또?
왜 여기 양말이 있지? <laughs> 언제부터 있었던 거야?
뭐 <laughs> 냄새 안 나?
냄새는 안 나는데?
새 거야?
새 건데?
줘봐. 아, 양말 새 거 맞습니다. 신었던 거 아니고요. 새 거 양말이네. 이거 약간 그건가 봐. 비 오거나 할 때 엄마가 이제 양말 젖으면 비상용으로 갖고 다니라고 한 양말이네.
아, 그러네. 자, 여기에는 두둥 알림장.
여기가 이제 메인이죠. 와, 뭐가 많네? 알림장 다 찢어졌는데요?
공개가 불가하고요.
선생님, 한 번만 샥 해보면 안 돼요?
안 돼요.
빠른 속도로 해볼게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뚫락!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 다음에 우리 식빵이.
비밀이 많아요. 식빵이는 왜 데리고 다녀? 이거 엄마 거였는데? 어쩐지 없어졌더라 했어. 이거 식빵이 왜 갖고 다녀?
이거 글쓰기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쓰려고.
어.
그 다음에 여기 똑똑한 영어, 뭐야 이거?
이것도 엄마 거였는데?
여행영.
응?
얘 학교에서 아침에 독서를 하거든?
어.
그때 읽으려고 가져갔는데 생각보다 읽을 일이 별로 없더라고.
어. 왜?
근데 안 읽는 게 아니라 읽을 시간이 없는 거야.
어. 왜 시간이 없을까?
애들이랑 노니.
이거 예약하셨나요? 한번 해주세요.
응, 안 읽고 해볼게.
네.
Did you have a reservation?
<laughs> 혀를 너무 굴리는 것 같은데? 네, 예약했습니다.
Yes, I have a reservation.
이번에 여행 가면 라임이가 영어 하나요?
아니요? I'm shy girl. 필통은 아주 적게도 두 개밖에 없습니다.
어. 필통이 제일 궁금해. 맨날 펜 사고 샤프 사고 필통. 어?
여기는 귀염 뽀짝한 피카츄. 어디니? 샤프심.
푸심, 형광펜.
나머지는 다 형광펜. 응.
수업 시간에 형광펜도 많이 써?
응.
뭐 할 때 써? 이렇게 중요한 부분 형광펜 밑줄 쫙.
응, 밑줄. 응.
아, 여기는 메인 필통이야 이게?
자, 그 다음에 메인 필통. 이게,
봐도 돼?
응? 이거는,
아유, 이렇게 이게 다 필요한 게 아닐 텐데.
아니야, 이거 다 필요해. 다 써.
그날 기분 따라서 쓰는 거야? 이 뭐야?
응. 버블티 냥냥이.
<laughs> 버블티 먹는 냥냥이야?
여기 미니 가방에 또 있어. 그 다음에 여긴 댕댕이 지우개하고 지우개 조그마한.
아, 진짜? 지우개 참 오래 쓰셨나 봐요. 어? 지우개 오래 쓰셨나 봐요.
안 없어지더라고요.
지우개, 나 이거는 사비연필이야?
샵 형필이었나?
그리고 볼펜.
이거는 화이트 펜, 이거는 뭐 책점할 때 쓰는 빨간 펜, 이거는 샤프, 이것도 샤프, 이것도 샤프. 뭐 하나 어디였어?
와메.
오, 하나 없어졌어.
샤프 하나 없어졌어?
뭐가 없어졌지?
어디 갔어?
학교에 있겠지?
그럴 거야. 없으면 사면 되지.
학교에 있을 거야.
엄마 찬스로.
엄마 찬스로?
이거는 최근에 산 카피바라.
응. 아, 맞아. 우리 객사 나갔을 때 이거.
이것도 10색깔 볼펜이고 여기가 이렇게 빠집니다.
10색깔.
카피바라가.
어.
그래서 내가 뭐 학교에서 스트레스 받거나 할 때 이걸로 기분 전환을 좀 하지.
어떡해.
여기 계속 보고 있으면
<laughs>
깜짝하더라고.
귀여운 거 보고 있으면 스트레스가 풀려?
응.
아, 응.
이거는 좋은 점이 이렇게 해서 이게 원래 이런 이렇게 뚜껑 열어서 쓰잖아.
어.
그럼 뚜껑을 많이 잃어버린단 말이야.
어. 어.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바로 나와.
어. 어.
볼펜형처럼.
어.
그리고 이렇게 닫혀 있을 때는 여기 검정색 막이 덮고 있어가지고.
아, 마르지도 않겠구나.
응. 그리고 이거는 수정 테이프 and 풀 테이프.
맞아. 그때 샀어.
응. 자, 끝.
필통 정리 끝났고요. 다음 가방 뭐 있어요?
가방 없어요? 없어요.
아, 이거 뭐예요?
이거요?
네.
이건 뭐 이제 학습지 같은 거 정리해 놓는 건데 이것도 공개가 불가합니다.
아, 이것도 공개가 불가능한 거예요? 아, 이 겉면만 볼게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겉면만. 이 뒤에는 뭐예요? 아, 시험지인데요?
뒤에 보면 안 돼요! 아,
시험지인데요? 단원평가?
하지 마요.
알았어요. 라임이가 원하지 않으니까 이거는 비밀을 지켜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보조 가방을 한번 소개해 주십시오.
네.
이 가방은 근데 왜 메고 다니는 거야?
필요해.
필요해?
여기 이제 빗이나 이렇게 립글로즈 같은 거 가지고 다니.
응. 오, 맞아, 맞아. 립글로즈. 라임이가 입술이 좀 많이 건조해가지고 립글로즈 쓰는데 이거 친할머니가 만들어주신 거잖아.
응.
완전 귀여워. 어?
응.
이게 뜨개질로 친할머니가 만들어주신 인형.
응.
여기다가 립글로즈를 딱 넣어갖고 다니는 거.
머리 풀렸어.
그 다음 또 인형이야. 얘는 안 필요해.
봐봐. 얘 엄청 귀엽잖아. 얘도 귀엽고.
귀여워.
쿠루미. 이거 친척 언니가 준 건데 원래 선물로 받으면 다 가지고 다녀야 되는 거야.
어. 그런 거야?
응. 이?
얘 화났나 봐.
아니, 선글라스, 선글라스.
선글라스야?
응.
꼭 화난 애 같이 생겼어. 근데 노란색 너무 이뻐, 엄마.
Hello.
엄마 노란색 좋아.
그치?
그럼 가방 안에는 뭐 들어있어요?
제일 작은 애 있어. 오!
뭐? 뭐 있어?
이게 있어.
돈? 돈?
<laughs>
돈이 여기도 있어? 너 이렇게 돈을 왜 아무 데나 다 갖고 다녀? 봐봐. 야, 너 가방 16,600원이 들어있어.
왜 있지?
왜 있어?
아, 이거 엄마가 저번에 붕어빵 사 먹으라고 심부름 시켰는데 붕어빵집 닫아가지고 그냥 그대로 넣어놓고 앉아봐.
엄마가 붕어빵 사오라고 15,000원이나 줬어?
응.
어? 붕어빵을 그렇게 많이 사오라 그랬어?
그럴걸?
<laughs> 가방 검사 자주 해야겠네. 돈이 막 이렇게 나왔어, 지금.
요렇게.
완전 부잔데?
뭐야?
핸드크림.
아, 핸드크림. 핸드크림 필요해요.
빗.
빗. 맞아. 그때 다이소에서 산 빗이다.
응.
어? 라임이 빗.
자, 그리고 여기에는 집게.
뭐가 있어요?
요렇게 찍고 다니는 거야.
귀엽다. 어, 귀여워.
귀엽지?
어.
더 이상 없는 것 같은데?
뭐가 많이 들어있다.
없어.
어? 뭐가 많이 들어있어.
하, 뜨개 가방도 소개해줄까?
뜨개 가방은 다음 기회에. 이거 지금 너무 생각보다 너무 길어. 엄마 편집하기 힘들어. <laughs>